악의 현실과 기독교적 이해, 악에 대한 그리스도인의 자세. 악의 현재성을 직시하고 그 역사적 본질과 심리학적 근원을 살펴보고 인간이 통제할 수 있는 악과 통제 밖의 악을 구분했다. 신앙적 관점은 그리스도인에게 단순한 피동적 태도를 요구하지 않는다. 빛과 소금의 역할을 통해 악이 만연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구현할 사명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가르침을 따라야 한다. 첫째, 악을 분별하고 저항하는 지혜이다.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흐름을 무비판적으로 따르지 않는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악을 분별하는 영적 지혜를 가진다. 개인의 이기심, 사회의 불의한 구조, 대중문화 속 오락화된 악에 침묵하지 않는다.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진리를 증거한다. 어둠이 아무리 짙어도 빛이 있으면 사라진다. 우리는 세상의 빛이다. 둘째, 사랑과 공의를 실천하는 용기이다. 그리스도인의 사랑은 감상적 감정이 아니다. 악을 직시하고 약자를 보호하며 불의에 맞서는 적극적 행위이다. 가난하고 억압받는 이를 위해 정의를 외친다. 체계적 악과 구조적 죄악 속에서 하나님 나라의 공의를 선포하고 실천한다. 소금이 부패를 막듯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부패를 막는 역할을 감당한다. 셋째, 용서와 회복을 통한 치유이다. 악은 상처와 고통을 남긴다. 그리스도인은 행한 자에 대한 무조건적 미움을 넘어선다. 예수께서 원수를 사랑하고 용서하라 하신 것처럼 용서를 통해 악의 사슬을 끊고 관계를 회복한다. 감정적 보복을 넘어 상처 입은 영혼을 치유하고 죄인을 회복한다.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존귀한 존재이다. 넷째, 궁극적 승리에 대한 흔들리지 않는 소망이다. 세상의 악이 강력해 보여도 절망하지 않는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와 부활로 악을 패배시키셨기 때문이다. 이 땅의 모든 악은 일시적이다. 재림 때 모든 악은 영원히 멸절된다. 이 종말론적 희망이 우리에게 악과의 싸움에서 지치지 않을 힘을 준다. 우리는 빛과 소금으로 싸우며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간다. 두 가지를 조화시키는 것이 악에 대한 그리스도인의 온전한 자세이다. 인천 송도역 BeZamah에서 이종하였습니다.